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제가요 병영성에서 해돋이가 있다고 해서 아침 일찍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춥지는 않아요. 아마 여기 지금 우리 시민들 많이 가고 있는데요. 이제 시민들 따라서 제가 해돋이 구경 갈 거거든요. 저 따라오세요. 오늘 처음으로 병영성에서 이루어지는 거라서 지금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고 있거든요. 또 도와주시려고 경찰분들이나 모범택시 운전분들도 많이 나와 계시네요. 안전을 위해서 119 구급센터도 나와 있고요. 자, 우리 주민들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어떤 해맞이 될까 조금 설레는데요. 우리 관장님도 여기 지금 봉사 나왔네요. 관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오늘 병영성에서 해돋이 처음 하는 거잖아요.
예.
어떻게 나오셨어요?
아, 저희들, 저기, 안전 때문에 나왔습니다.
안전 때문에. 그렇죠. 안전이 최고죠. 근데 오늘 처음으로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죠?
예.
아, 어때요? 저쪽하고 여기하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오고.
네.
안전이 최고로 생각합니다.
안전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아, 근데 우리 병영 시민들에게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좀 가까우니까.
네네.
그죠? 이렇게 좀 아, 그래요?
행사가 준비가 많이 되어 있어요.
다양한 행사.
네.
와, 오늘 기대되는데요. 나왔는데요. 자, 오늘 해돋이 어떻게 오게 됐어요?
2024년 청룡의 새해가 돼가지고 좋은 정기 받으러 나왔습니다.
좋은 정기 많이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접근하지 말아주시고 양쪽 축포 주변에는 안전요원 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열부터 거꾸로 예, 하나 발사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발사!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4년 종잣집 중구 번영과 주민들의 행복.